아닙니다. 요번에 잡겠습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아. 이렇게. 인살. 이렇게. 아까 결국엔 때리는 도중에 패링을 성공시켜야 됩니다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큰 거는 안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아니네. 오, 기모아 혼날라고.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. 오, 기모아 미쳤어. 아, 이렇게 해야 되네. 약간 이렇게. 아니, 한번 살아날 수 있거든요. 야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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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. 오, 이렇게 하면 이거 이긴 거 아닌가? 수족 4개를 모아 기불에 바치면 신체력이 상승하고 HP와 체간 체지가 상승한다. 표지박시한. 오, 이거 에스트 하나 늘려주는 거죠, 그죠? 잡은 거 같은데, 그죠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. 그러니까 결국에는.